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로 오 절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사도행전은 누가행전 이 탄입니다. 누가가 쓴 복음서가 누가복음이고요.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 절에서 말한 것처럼 예수께서 승천하시기 이전까지 이야기를 누가복음에서 다뤘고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펼쳐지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이야기가 어떻게 쓰여지는지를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고요. 다른 말로 성령행전이라고도 표현이 됩니다. 왜 그러냐? 사도들이 뭘 받습니까? 본문들 읽어보니까 성령을 받으리라 그랬죠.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를 받으면 성령께서 행하신 거잖아요. 사도를 통해서. 그래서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라고도 통칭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좀 봅니다. 데오빌로요. 데오, 데오는 하나님이죠. 필로, 필로스, 뭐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요. 데오빌로요 이런 뜻인데요. 어떤 특정한 사람일 수도 있고요. 아, 아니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 대한 일반적인 호칭일 수도 있고요. 혹은 당시에 말하는 호칭 앞에 붙이는 사람 이름 앞에 붙이는 호칭이죠. 별칭 같은 거죠. 뭐 각하 뭐 이런, 이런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전편에서처럼 전편에 누가복음에서 어떤 걸 다루는지를 지금 일, 이, 삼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과 그 내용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요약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 이 사람이었는데 그 관계가 죄로 인해 단절되었다. 그래서 인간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이 땅에 살고 가고 있었는데 이를 불쌍히 여기시고 아브라함 때부터 택하셨던 하나님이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초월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 자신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고 오셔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계속적인 죽음을 행하시고 그 죽고 장사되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이 땅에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어둠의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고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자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들인데 거기 들어올 수 있도록 길을 누가 열었다? 예수께서 여셨다. 이 얘기가 바로 누가복음 전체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를 지금 이 절에서 삼 절에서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 오 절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하나 우리 짚고 넘어가야 될게요.
사람이 살던 땅에, 죽음이 지배하던 땅에, 어두운 땅에, 하나님이 안 계시던 땅에, 죄악의 땅에, 이 땅에 하나님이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여셨죠. 예수께서 여셨죠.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지금 부활하고 승천하셨죠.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그리고 승천을 하시고 나면 지금 이 땅에 하나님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하나님 공백 사태가 지금 생겼어요. 한 나라에 대통령이 없거나 수장이 없으면 위험하고 불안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대통령이 예를 들어 유고씨, 부도, 부대, 부통령, 그 다음에는 국무장관 이렇게 쭉 유사시에 대통령직 승계를 위한 라인업이 딱 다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대신할 수 없잖아요, 인간이. 근데 하나님이 안 계신 상황이에요, 지금 정확히. 예수님께서 사십 일 계시다가 승천하신 이후에 열흘의 공백이 있죠. 오순절까지 열흘 동안 지금 사실은 하나님 이 땅에 안 계신 거예요. 다시 옛날처럼 예수님 오시기 전처럼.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은 그 공백기를 기도함으로, 기도함으로써 이미 성령 세례가 이미 성령께서 와 계셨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에게 세, 세례로 이름 붙여지고 세례로 한 사람에게 임하는 상징적인 모습, 외형적인 모습은 없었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영이기 때문에 그 열흘 동안 기도하는 동안에는 어, 공백 기간이 없었다고 보는 것이 맞고요. 그래서 이 성령께서 오시기, 오신다라고 하는 예고편, 예고를 지금 주님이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이 성령이 오시는데 이 성령께서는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이냐 나도 궁금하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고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그 자리, 빈자리, 빈, 빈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누가 주관할 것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관하시는데 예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서 다 갖고 지금 계시기 때문에 이미 땅의 권세도 갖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없다 소리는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자체가 문을 열고 가셨는데 그 길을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힘, 그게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즉 성령께서는 오셔서 하는 일이 뭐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열어놓으신 하나님의 나라로 사람들을 인도하는 역할을 하시는데, 즉 하나님의 우리 인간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 메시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이었다면 인간이 그 예수 그리스도에 반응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또 역할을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하나님 나라 안으로 이렇게 인도하려고 하면 뭘 해야 됩니까? 이런 하나님 나라 안으로 갈 수 있다는 사실, 그 기쁜 소식, 복음을 누군가 전해야 될 텐데 그 전하는 역할을 성령께서 인도하실 텐데 성령은 영이시라 육체가 없죠. 그래서 누가 필요해요? 매개가 필요하다, 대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복음을, 기쁜 소식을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게 회복, 하나님과 나라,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게 됐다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사도들에게 성령 세례가 임할 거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제자들만큼 성령 세례 받아서 하나님 임무를 잘 수행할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왜? 예수님으로부터 삼 년간 배웠죠. 그리고 처음에 믿을 수 없던 일, 예수님이 죽는 것조차 믿을 수 없고 메시아가 죽는 것도 못 믿었고 부활한 것도 처음 봤고, 그런데 사십 일 동안 예수님한테서 교육을 다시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신 성령이 임했을 때 예수님의 사명을, 주신 사명을 제일 감당하기 가장 좋은 조건을 갖춘 게 아마 이 예수님의 제자들, 그 지금 사도로 불리는 사람들. 사도는 헬라어로 아포스톨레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런 거예요. 사도는 뭐 하다가 딱 프로그래밍을 딱 장착을 해요. 뭘 하도록 정해진 사람이야. 예를 들어 각 나라의 대사들이 외교회담을 할 때 그 대통령의, 그 국민의 위임, 모든 권리와 의무를 위임받아서 와서 그 자리, 협상 자리, 해당 자리에 나왔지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못한다는 거예요. 프로그래밍 된 대로만 행하는 것처럼 오직 복음을 전한다, 전하기 위해, 위한 사명으로 장착된 그 인생이 그런 거예요. 인생이 프로그램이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선교하러 나가고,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자다 라는 뜻에서 사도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이 사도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 메시아의 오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죠? 이제 예수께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확장시키기로 했잖아요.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사도들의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가 맨, 먼, 제일 먼저 나옴으로써 우리는 뭘 눈치를 채야 되냐? 아, 이제 사도들을 통해서 성령님이, 성령이 임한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확장되어 가는가, 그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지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이 드러난 것이 예수 그리스도고, 드러난 장소가 십자가죠. 즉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인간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다시 회-, 관계를 회복시킬 때 필요한 것이 뭐였냐면 죄 문제에 대한 해결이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러 메시아가 오셨던 거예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으로, 관계 회복의 사역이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인데, 목표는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예요. 그죠? 그럼 이 죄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께 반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게 되는 것, 이것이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길인데, 문제는 누가 과연 예수님의 죽음을 나의 죄 대속의 죽음이라는 걸 깨닫게 하고 알게 하고 그 사랑에 반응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할 것인가. 그게 바로 성령 하나님이 오신 이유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본문에서처럼 본문 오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에 모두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랍니다. 그죠? 그럼 물 세례는 뭐고 성령 세례는 물 세례와 다른 건가요? 다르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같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령 세례는 사실은 보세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교리죠. 성령이 사람의 심령에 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메시아로 믿게 하고 회개하게 하고 중생케 하는 역할을 하시는 게 성령의 사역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인간의 역사 속에서 어? 일어나는 것은 인간의 역사에 성령이 개입해서 구속사를 앞으로 주도하는 사건이 바로 성령의 강림하고 성령의 오신 사건인데, 신학적으로는 세례 요한이 예언을 했죠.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뭐라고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다 라고 말했던 것 같이, 일단 성령의, 성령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굉장히 인간의 역사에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요, 보세요. 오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예수께서 승천하셨으니까 빈자리라는 표현뿐만 아니라 타락한 인간은요, 타락 이후의 인간은요, 성령 세례 없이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를 주로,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내 인생의 주인 내가 아니고 예수님이다라고 시인하는 것은요, 성령 세례를 받은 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즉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 누가 하는 거라고 내 안에 성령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물론 물 세례를 통해서요, 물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세례를 다 받으셨잖아요. 어, 침례 세례 같은 말이죠. 받았을 때 그건요, 과거에 내 나와 과거에 나와 내 죄를 씻고 예수님의 죽음과 다시 물속에서 다시, 다시 나오죠. 부활에 내가 동참한다라는 의미로 이것은 대개 자신의 고백과 그걸 교회에서 인정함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라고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말하잖아요. 그것은 성령 세례를 통해서 내적인 체험, 내적인 변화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물 세례를 통해서 어, 외적인, 외형적인, 공식적인 요청, 공식적인 요구의 요청을 수요, 수락하는 그런 형식이 되는 겁니다. 즉, 물 세례 이전에 성령 세례를 먼저 받았을 수도 있고, 물 세례를 받, 받는 순간에 성령 세례가 동시에 임했을 수도 있고, 즉 물 세례의 의미는 그 성령 세례를 외형적으로 보여주기 위함이다. 세례 시점이 똑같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언제 성령 세례를 받았는지 아는 사람이 있고 기억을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순절 계통의 신학에서는 성령 세례에 대한 증거를 단원으로 많이 주장을 합니다. 오순절에 왜냐하면 우리로 치면 이제 순복음교회 같은 경우. 근데 이 성령 세례에 대해서 자칫 오해를 하면 이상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개혁파에서는요, 개혁교회에서는 회개의 세례와 성령 세례와 물 세례를 같은 내용으로 이해합니다. 설명하는 초점만 다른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세례는 죄사함을 받는 구, 죄사함을 받는 구원의 은혜를 표시하는 교회의 징표예요. 즉 세례, 세례는 회개의 세례라고 불리는 것처럼 구원을 받기 위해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 내 본성이 성령의 은혜를 딱 입어서 새롭게 거듭난 중생한 상태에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는 길이 열리고 그걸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순간이 성령 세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이걸 우리가 외형적으로 물세례를 통해서 표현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즉 물세례와 성령 세례가 크게 다르지 않고 둘 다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 오순절파나 재세례파 같은 경우 얘기를 좀 달리합니다. 이들은 이제 세례의 종류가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일, 일 세례가 물세례, 이 세례가 성령세례. 무슨 말이냐면 세례를 두 번 받는 거예요. 회개 세례와 물세례를, 응? 회, 회개할, 회개함으로 이제 구원의 길이 열렸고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이, 그래서 물세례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거예요. 그 회개의 세례도 물세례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성령으로 받는 성령 세례는 그 다음 단계에서 일어나는 세례라고 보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일 세례는 물, 물세례는 죄사함에 관련돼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죄사함을 받았으니까 어쩌자고, 어, 성도의 능력이, 하나님 자녀로 성도의 능력이 생겼으니까 하나님 자녀로 살 수 있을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즉 성령이 임재했느냐 안 했느냐가 이 사람의 신앙의 하나의 기준점이 된다는 거예요.
그걸 두 번째 세례를 성령 세례라는데 이 성령 세례를 더 중시하게 주장하고 있고, 어떻게 하느냐, 이 성령 세례가 부족하면 일 세례가 취소되거나 약화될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성령 세례의 징표가 뭡니까? 성령이 임재했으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기적이 일어날 수 있겠죠. 방언이나 축사나 치료나 환상이나 이런 성령 세례 받은 흔적, 증거가 만약에 없으면 어떻게 돼요? 세례, 성령 세례를 못 받았다. 내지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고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느 것이 옳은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배운 신학으로는 저한테 주어진 감동은 우리가 깨달음을 얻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능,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러니까 깨달았어요. 깨닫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막, 막 살아도 돼요? 아니죠. 또 성화된 삶을 살잖아요. 옛날에 우리나라에 불교가 융성했을 때 지눌이라는 유명한 선사가 있었는데요. 그 사람이 몇천 년간의 불교 논쟁을 종식을 시켰어요. 인도, 인도 승려들은 열심히 수련해가지고 도를 닦아야 돼. 그걸 정수라 그래요. 그러다가 깨달음을 얻는다고 주장하는 교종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저기서는 중국 불교에서는 아니야. 깨달으면 갑자기 탁 오는 거야. 도노라 그래. 그걸 주장하는데 둘이서 막 싸웠어요. 인, 인도 중하고 중국 중하고 싸웠는데 결론이 안 나. 둘 다 너무 센 거거든. 그 티비에서 만나서 협, 한 번 더 회의를 했어요. 기독교로 치면 뭐 저기 저 공의회 같은 걸 열어가지고. 근데도 답이 안 나고 막 싸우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한 대사관이 진누리라는 사람이 얘기가 이 사람이 딱 종식을 시켰어요. 무슨 말이냐면, 그래 깨달음은 갑자기 주어지는 거 맞아. 갑자기 와야 돼. 그런데 깨닫고 나서 깨달았다고 아 뚜루마뚜루 살지 않잖아. 또 정수하잖아. 수련하잖아. 이 두 개를 구분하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고 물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을 입어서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거듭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깨달음을 주셨는데 그 깨달음을 받고 난 이후에는 아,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하고 막 대충 살아도 돼요? 구원받았으니까 막 누리고만 살아도 돼요? 아니잖아요. 또 성화의 삶을 살지요. 영화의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또 기도하고 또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발현되고 있는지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는지 우리는 끊임없이 또 성화의 삶을 살잖아요. 그런데 이걸 구분해가지고 방언을 못하는 자는 성령 세례가 취소되었거나 성령 세례가 약화됐으니까 다시 받아야 된다, 뭐 이런 주장은 사실 설득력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재세례파라는 것이 그래서 재세례, 세례를 다시 한번 더 받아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논쟁으로 기독교 역사도 많이 시끄러웠습니다. 근데 은사가, 성령의 은사가, 응? 방언을 못한다거나 치유의 은사가 없다거나 가난하게 살거나, 어? 능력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의 능력, 즉 성령이 없는 겁니까? 그건 아니죠. 즉 성령의 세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가 은사가 있고 없고, 그것이 은사가 있고 없고가 성령 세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은사가 없다고 해서 뭐 전도 안 하냐, 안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 이 더운 날 교회에 와 있죠. 예? 여러분 생각에는 내가 이 더움에도 불구하고 나는 꼭 교회를 가고 하나님을 기쁘게, 우리 목사님을 기쁘게 해야겠다라고 의지적으로 모든 방해를 물리치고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심령에서 작용하셔서 가자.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 감동을 받아 아침에, 이 아침에 교회로 오신 거거든요. 이게 그럼 성령의 인도하심이에요. 그죠? 그럼 성령의 은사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이 기적적인 일이 아니, 뭐 물리적인 기적이 많이 안, 아니라서 이거는 은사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군가 그러더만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게 이게 기적이라니까요. 그러면 응? 큰 은사가, 내가 은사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나는, 나는, 나는 그런 은사도 별로 없는데, 나는 기도도 잘 못하는데, 어, 나는 뭐 내가 기도해도 잘 안 되던데, 나는 방언도 못하는데, 기죽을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이, 응? 그것이 성령세례를 받았나 안 받았나 기준점이 될 수 없습니다. 그보다도 오히려 이 철저한, 예? 황금 만년주의 이 세상에, 돈을 추구하며 사는 세상에, 이기적인 세상에, 더러운 세상에서 조금이라도 깨끗하게 살아보려고 애를 쓰고, 조금이라도 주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쓰고, 참고 화합하고 화평을 누리고 인내하고 충성하고 선을 추구하고 온유하게 또 자신의 마음을 절제하는 그런 삶을 사는, 즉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면서 사는 그런 것이 바로 성령 충만의 증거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령이 오신 이유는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짐을 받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회복되어졌다라는 것을 알게 하려고 성령께서 오셨다는 그 사실을 명심하셔서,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 성령의 역할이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는 한번 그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의 모태신앙이든 아니면 사십네 세 회심을 했던, 중생을 했던, 스물에 했던 저와 여러분에게 누군가는 이 복음을 전해준 자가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모태신앙이면 엄마를 통해서 그럴 수 있고요, 친구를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든 분명히 이 기쁜 소식을 전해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것입니다. 즉 나도 누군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그걸 받은 자가 내게 복음을 전해줘서 내가 들었다는 걸 우리는 기억하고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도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했을 거예요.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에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즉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여셨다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의 목소리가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예루살렘에서부터 출발해서 사마리아로, 안디옥으로, 로마, 전 세계로 이 이렇게 이 기쁜 소식이 전해져 나가는 그 이야기, 구원의 길이 열렸다라는 이 기쁜 소식이 전해지는 과정에서의 모든 이야기, 특히 문화적, 개인적, 국가적인, 또 역사적인 그런 이야기들이 오늘부터 지금 사도행전을 통해서 펼쳐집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이 펼쳐주셨죠. 저와 여러분 인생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오늘, 오늘 하루라는 인생을 펼쳐주셨고, 좀 크게 길게 원대하게 보면 지금까지 지내온 것도 하나님께서 펼쳐주신 대로 우리가 지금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요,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이야기를 들려주실 거예요. 왜요? 그 얘기를 들음으로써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성령의 행하신 것이 이 성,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그 행하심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도 이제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앞으로 남아있는 펼쳐지는 이 인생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소리가 되어서 복음을 증거하시며 살아가는 사도의 행전, 그 행전 이십구 장을 저와 여러분이 써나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내게 펼쳐질 인생 중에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내 내면적으로 끊임없이 죄와 싸우는 저와 여러분의 그 전쟁의 여정, 그 여정 속에서도 성령께서 늘 승리하신 것처럼 승리할 수 있다라고 믿으시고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말씀하시고 사망에서 부활하심으로 죄와 세상에 이기셨는데 이 죄와 세상은 이미 지고도 아직도 안 졌다고 바락바락 우기고 있을 따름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재림하는 날, 이 세상은 종말을 맞이하고 새하늘과 새 땅으로 저와 여러분을 옮겨지게 된다라는 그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속지 말아야 되죠. 죄와 악은 여러분을 절대 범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맞서 싸우는 순간 죄악은 예수께 패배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패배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죄악에, 죄악을 피하지 마시고 죄악에 대항해 싸우심으로 죄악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을 의심도 하지 못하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주변, 나 안에서부터 내 주변으로 점점 확대시키는 그런 성령 행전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지금 이 순간부터 펼쳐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통한 사도들의 복음 전하는 예수의 승리의 이야기가 펼쳐지게 되므로 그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거듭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